나이가 많아도 크게 보장받는 유병자 암보험입니다. 병력 있으신 분들, 약 드시고 계신 분들 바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. 공이 육육칠육 공이이 구 번, 서울 전화 육육칠육 공이이구 번으로 주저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전화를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일반적인 암보험 같은 경우는요, 최용성 전문가님, 나이가 들수록 보장 금액이 확 줄어들지 않습니까?
네. 예, 맞습니다. <clears throat> 금액이 이제, 이제 유병자이시면서 연령이 좀 있으시면은 사실 담보를 구성하는데 어려움이 좀 많죠. 금액도 비싸고 한도도 사실 많이 가져올 수가 없는데, 예를 들어서 유사암 같은 경우 설명을 드리면은, 어, 보험사 이제 손해율이 높은 담보이기 때문에 사실 많이 확보할 수가 좀 없습니다.
네.
예.
아, 그렇군요. 맞습니다. 지금 좀 연세가 있으신 분께서 문자를 남겨주셨는데 한번 볼게요. 끝자리 삼팔 님, 사십오 년생 여자입니다. 저보다 세 살 많은 언니가 삼 년 전 갑상선암 진단을 받았어요. 저도 언니가 나이가 되니 덜컥 겁이 나서요. 나이도 있고 간염도 있는데 보험 준비가 가능한가요? 하셨습니다. 아, 지금 칠십 대 중반이세요. 가능하겠습니까?
예, 충분히 가능하죠.
아.
일단 설명을 드리면은 이 시청자님께서는 비형 간염 활동성으로 보균자이시고, 어, 백 세 만, 백이십 년 갱신에 백 세 만기로 준비를 해드렸는데, 일단 지인이 뭐 췌장암 진단도 받으시고 본인도 활동성이라고 얘기도 하셔갖고요.
네. 네. 아.
일단 준비를 좀 해봤습니다.
네. 네.
그래서 내용을 보시면은 이제 주계약이 보통 사망에 대한 이제 보장이 들어가는데, 이제 오늘 안내해드린 설계에서는 일반암 진단비가 주계약으로 들어가죠.
네.
그래서 불필요한 이제 담보가 좀 빠져 있고요.
아. 네.
그다음 유사암 진단 이천만 원, 보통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고령이시면은 이백만 원에서 오백만 원 정도밖에 이제 구성할 수가 없는데 이천만 원까지 준비가 가능하시고요.
네. 네.
그다음에 암 직-, 직접 치료비라고 있는데, 어, 이제 암으로 인한 수술이나 항암 치료, 방사선 치료 중에 어느 하나를 하시면은 천만 원을 받으세요.
네.
받으시는데 매년 이제 일 회씩 받으시고 최대 오 년까지 다섯 번까지 받으실 수 있습니다.
아. 네.
맨 아래 사 번 보시면 칠 대 고액암 진단비 보시면은 췌장이나 담도, 담낭까지도 삼천만 원까지 구성이 가능하십니다.
어, 그렇군요. 지금 칠십 대 중반이시고 유병자이신데 유사암이 이천만 원까지 가능하다니 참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전문가님, 저는 요 이 번 특약이 좀 궁금하더라고요.
네네.
암 직접 치료비 이렇게 써 있는데 사실 암 직접 치료 입원 일당 뭐 요런 거는 본 적이 있거든요. 지금 이 담보는 새롭게 생긴 건가요?
저도 잘 모르겠어요, <laughs> 사실은.
<laughs>
예, 여기저기 이제 다 찾아보다 보니까 어, 좀, 어, 제가 좋아하는 회사가 있어요.
네.
그래서 그쪽으로 좀 알아봤는데, 어, 이런 좋은 특약이 있더라고요.
네.
그래서, 어, 이거는 매회 수-, 이제 치료 같은 경우는 좀 연결의 선상이 있다 보니까 수술하시게 되면 방사선도 하고, 어, 뭐 항암 약물 치료도 하시기 때문에 담보 구성 내용에 대해서는 상당히 다른 이제 어떤 일반적인 부분보다는 상당히 아, 구성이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
아. 네. 어, 그렇군요. 역시 전문가님께서 여러 보험사를 막 비교해 주시니까 역시 전문가에게 문의를 해야 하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자, 더 해주실 말씀 있으실까요? 박성일 전문가님?
네, 일단 뭐 저는 <laughs> 뭐 지금 이 오늘 소개해드린 이 보험이 이십 년 갱신이잖아요.
네.
근데 시청자님의 나이가 칠십육 세시니까 실질적으로는 거의 그냥 종, 비갱신형 보험에 가깝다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.
네. 네. 아, 네.
근데 이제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이 대체로, 어, 보험료 부담도 되기도 하고 그리고 또 차, 많이 못 찾아보시고 그냥 덜커덕 오 년 갱신 혹은 십 년 갱신 보험을 준비하시는 경우들이 종종 있으시거든요.
네. 네.
그런데 지금 오늘 보여드리는 것처럼 칠십 대 중반이 넘어가신 분들도 이십 년 갱신 암보험은 충분히 준비가 가능하시니까 오히려 보험료 올라가는 거라던가 이런 거에 대한 부담이 좀, 어, 걱정이 되신다면 이런 이십 년 갱신형 보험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좀 됩니다.
아. 네, 긴 주기의 갱신형도 신중하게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. 이정석 전문가님?
예. 저는 이런 말 하고 싶어요.
네.
Wow!
<laughs>
Unbelievable. 예. 지금 사실은 아, 시청자분 같은 경우에는 연세가 좀 많이 높으시죠. 한국 나이로 칠십칠 세신데 근데 이런 분들이 건강하신 분을 찾기가 더 힘들죠.
네. 아. 그렇죠.
그런데 건강하신 분들이라도 내가 보험을 준비하려고 보면 한도가 너무 낮아요. 그러니까 뭐 백만 원, 이백만 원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오늘 방금 보셨듯이 삼천만 원, 뭐 오천만 원 이런 식으로 준비가 충분히 가능하십니다.
맞습니다.
오늘 이 프로그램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님은 정말 축복받으셨습니다.
<laughs> 네, 영어까지 쓰시면서 강조를 해주셨습니다. 자, 최용성 전문가님 준비 팁 정리해 주실까요?
네, 정리를 좀 해드리겠습니다. 어, 일단 암진단비 같은 경우에는 넓게 보장을 준비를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.
네.
아, 일반암과 유사암에 대한 차이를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셔서 간단히 설명드리면 일반암보다 유사암이 사실은 발병률이 좀 더 높기 때문에 예, 좀 크게 좀 준비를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.
네. 아. 네.
어, 예를 들어서 이제 암 치료비를 좀 삼 번을 보시면은 아까 소개해드린 내용이지만은 젊으신 분들 경우에는 암세포가 빨리 이제 활성화가 되거든요. 근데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은 암세포가 좀 천천히 이렇게 진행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.
네.
예, 그러면은 이제 반대로 좀 다르게 생각을 해보시면은 치료에서도 젊으신 분들은 좀 치료가 빠르지만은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그만큼 치료 기간도 좀 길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
그렇죠. 아, 네.
그래서 아까 설명드렸던 내용을 보시면은 어, 오 년, 뭐 일 년에 한 번씩 받는다고 치면은 수술, 수술도 하시고 그 이후에 항암 약물 치료도 하고 방사선 치료도 다 이제 하실 수가 있는 거죠. 일 년 단위로.
네.
상당히 좋게 구성이 돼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립니다.
네, 유병자 암보험 준비 팁까지 정리해 주셨습니다. 지금 사연 보내주신 시청자님께서는 유병자이시고 칠십육 세이신데 유사암을 이천만 원까지도 준비가 가능하셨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. 이 암보험, 유병자 보험도 종류가 많습니다. 궁금하신 점 바로 전화를 주시기 바랍니다. 생방송 끝난 후에도 무료 전화 열려 있습니다. 공이 육육칠육 공이구 번, 서울 전화 육육칠육 공이이구 번으로 지금부터 전화를 주시기 바랍니다.